저런 부분에 대한 거는 좀 빠르게 빠르게 패치를 해주지. 야마오카 다시 해보자. 저쪽으로 올 것 같은데? 여발전기 아니면 요발전기?
Excuse. Excuse.
오케이. 그니까 미존이 되게 컨셉은 잘 만들기는 했어요. 그리고 뭔가 킬러 유저분들 아시겠지만 좀 쓰고 싶잖아요. 뭔지 알죠? 이 캐릭 쓰고 싶은 느낌이 돼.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그 캐릭터입니다. 대하 느낌 나는데? 이 친구? 나도 대하 쓸 것 같다. 자, 걸어주고. 그리고 요번에 또 스킨, 레전드 스킨 하나 또 나오잖아요. 대하의 관상 맞아요.
Is this yours?
어허. 둘이서 돌렸나? 이거 혼자가 아닌데? 아무리 봐도. 아, 진짜 안 들리네. 사운드 버그는 언제 패치될까? 제발 좀 패치 좀 되자. 칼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둘. 듀오듀오인가? 듀오듀오일 수도 있겠네요. 아마. 알았어, 알았어. 때려줄게. 그러면 까비.
어우, 완벽한 샷. 진짜 완벽한 샷. 걸어주고. 없네. 아, 너무 티냈다. 티 안 냈었으면 그냥 클로덴 노렸을 가능성도 있는데 너무 티를 냈어. 너무 고요한데? 아무튼 미조는 해줘 선택지가 좀 있기는 해요. 자, 한번 가네. 확실하게 이제 터널 해가지고 잡읍시다. 그래야 돼요. 같이 없으면. 뭐죠? 4인큐구나. 괜찮아. 이러면 좀 이득을 본 게 많아. 요 정도로 한 거면 뭐 나도 나쁘진 않지. 교환할 만하지. 4피크? 어? 뭐야? 너 왜 거기 있니? 사라졌다고? 아, 여긴 안 좋은데? 한 대 쳤고. 어, 이게 안 돼. 아, 진짜 너무 구렸다, 능력. 아, 진짜 너무 구렸어요. 이게 안 된다는 게 말이 돼. 이게 뭔가 로또 같은 그런 능력이라 가지고 그 점에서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연습 겸 하면 가볼게. 안 돼? 자, 또 이러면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부두고. 교원각에선 나쁘지 않아. 나쁘진 않아. 저기서 치료하나 보네. 빠지고. 까비. 아우, 쿨도 봐. 나이스. 대화인가? 바로 걸어줍니다. 나 다인큐라 가지고 발전기를 같이 모여서 돌릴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저 끝으로 한번 가. 오케이, 나이스 차단. 얘 둘인가? 너무 좋고. 좋고. 너무 좋고. 원감. 될 것 같은데? 안 되려나? 너무 머나? 나이스. 발자국. 나이스. 아, 까비! 아, 판자 줘, 판자. 그렇지. 모게카. 모게카. 빠방. 좋아요. 이렇게 운영 들어가기가 좋아요. 데드하드 사망. 좋습니다. 요러면 EQ는 컷인데? EQ는 그냥 컷이죠. 마무리 들어가고. 여기서 요 친구가 어떻게 어그로를 끌지 모르겠다. 순간 이거 틀고 이공개 조건 쌍창틀 3.
Nice. One. Nice. Die. 저 있네. 까비. 그리고 확실히 모 겜카가 더 나은 것 같긴 해. 어차피 인파이팅을 해야 되잖아요. 까비. 그런 점에서 보면 훨씬 나아요. 제가 생각해. 행속 30%는 어디에도 없거든. 좋아요. 진짜 어디에도 없어. 강추. 벌써? 쭉 빠지고. 좋아. 에이, 까비. 그냥 터지게 만드는 것도 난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맞으면 터지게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이스. 항출제 컷. 그런 부분도 정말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맵이다. 맵이에요, 맵. 모르겠는데? 아오지로 갔으려나? 오케이. 자, 갑시다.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커버를 너무 많이 하긴 했어. 그냥 한 놈만 커버하고 했었으면 결과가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정말로. 아마도. 진짜 아니라고?
아, 이게 안 맞아. 아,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황출혈제 덕지덕지 다인큐구나. 뭐요? 아, 또 이 중장거리 때리는 그 재미가 있어. 어? 하. 오케이. 럭키. 이게 미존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예. 다른 건 못하지만 모겜카. 다른 캐릭은 다르지만 약간의 도전하는 그 묘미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도전하는 묘미가 있어요. 모겜카 이거예요. 예, 모겜카가 낫다. 모겜카 쓰세요. 이게 맞다. 자, 스위치. 이걸 돌렸네? 올킬 각이든 뭐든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아오지. 이거 진짜 아오지. 아니, 왜 아오지 안 가? 아, 진짜 이거 게임이. 아, 왜 아오지를 안 가, 이 사람들은? 하, 정말. 아니, 진짜 2대8이요? 2대8은, 아, 저 경험, 이야기 들은 건 없습니다. 아마 미정 아닐까요? 모두가 량구 같다고요? 하, 한 번만 딱 가는 거 딱, 여기서 발전기 돌렸단 말이야. 그러면 왜 뒤에 아닐까? 까마귀 있고, 까마귀 있고, 까마귀 다 있는데? 아니, 아닌데 그러면? 아, 모르겠어. 아오지 왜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
개쿨 진짜 겁나 길어. 아니 이게 야, 아니 나이트메어는 그렇게 해놓고 나서 얘는 뭐 이렇게 쿨이 길어요. 좋았습니다. <laughs> 재밌었잖아. 야, 미존 보기도 힘들어요, 여러분. 미존 보기도 힘든 그런 캐릭터예요. 34,000, 25,000. 펠릭스가 뭐야? 항출을 주사? 아니, 뭐야? 클로뎃이랑 바꿨어? 템을? 템을 바꾼 거였어요? <laughs> 진짜. 아, 템을 바꿨었어? <laughs> 뭔 소린가? 아니, 이게 템을 이렇게 바꿨다고? 오케이. 좋았습니다. 34,000, 25,000, 15,000, 7,000. 근데 이거 재밌었어, 나름. 진득하게 뭔가 미지의 존재랑 더 싸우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요즘에 보기 힘들잖아, 미존. 약간 여기서 게임 끝내기 싫다라는 느낌, 그런 거. 미존 좀, 뭐, 그러니까. 그런 느낌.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데, 능력이. 근데 그럴 거면, 욕심을 부리지 않을 거면 왜 미존을 했냐. 이래 되거든. 아무튼 이 투척 능력이 재밌어요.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존 추천 세팅 올킬이었고요. 저는 일단은 이게 나아요. 한국 다인큐 상대로든 한국 서버에서는 모한 게임 카트리지가 훨씬 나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모한 게임 카트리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좋았습니다. 그래서 마무리.